안녕하세요, 조변입니다. 네, 오늘 이제 불륜 위자료 얘기 좀 해보겠습니다. 배우자의 불륜 사실을 알게 됐다. 그렇게 되면 이제 막 영상을 검색하시죠. 그러면 아마 저도 그렇고 다른 변호사들도 그렇고 거의 다 그렇게 얘기할 거예요. 불륜 위자료 금액 거의 정해져 있습니다. 제가 해보니까 뭐 기준이 이혼하게 되면은 이천만 원에서 삼천만 원 정도. 그리고 이혼을 안 하게 되면 약간 줄어요. 그래서 천만 원에서 이천만 원 정도고, 그 사이에 구체적인 금액은 증거가 얼마나 확실한 게 있냐, 그리고 또 이 두 사람의 불륜을 저지르는 게 얼마나 괘씸하냐, 뭐 이런 거에 따라서 약간 차이가 있긴 한데 대체로 이 범위를 거의 벗어나지는 않아요. 제가 예전에 한번 말씀드렸는데 결혼 기간 중에 다른 남자의 아이를 낳았던 경우 이분이 이 남편한테 위자료 판결을 받은 게 삼천만 원이었거든요. 사실 제 생각엔 그래요. 불륜 위자료 너무 적다. 이게 뭐냐 도대체. 그렇잖아요. 제가 변호사가 됐던 이천 년 초반에도 금액이 이랬거든요. 그런데 최근에 제가 오천만 원 받은 게 있어가지고 기분 좋아서 한번 자랑할까 합니다. 이게 제가 해보니까 그래요. 법원의 판결이라고 하는 게 다 정해져 있는 것 같지만 항상 그 기준대로 가는 건 아니고 가끔씩은 예외가 있더라. 기분 좋은 예외. 자, 그래서 오늘 그 불륜 위자료 오천만 원 받은 판결 얘기 좀 해볼까 해요. 그 남편이 뭐 계속 트집을 잡고 뭐 싸움을 걸고 막 그러다가 결국 내가 너랑 못 살겠다 하고 집을 나가서 생활비를 끊어버렸는데, 근데 이 아내분이 되게 똑똑하신 분이었거든요. 사실은 남편이 한 일 년 전부터 딴 여자를 알게 돼가지고 집을 나갔다는 거 이분이 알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남편한테 절대 티를 안 내고 정말 조용히 증거를 수집하고 증거를 뭐가 딱 가지고 있다가 남편이 집을 나간 후에 그 여자를 찾아갔어요. 그래서 뭐 여러 가지 설득과 협박을 하셨겠죠? 그래서 각서를 받았습니다. 이제 그동안에 만난 건 인정하고 앞으로 다시 만나지 않겠다. 다시 만나면 내가 오천만 원 주겠다라는 각서를 받아오셨어요. 그러고 나서 이렇게 지켜봤겠죠. 그랬더니 웬걸 그 각서 써준 지 이 주일이 못 돼서 둘이서 또 데이트하고 뭐 이랬다는 거죠. 그래서 다 수집하셨어요? 자, 그래서 상간녀를 상대로 해서 오천만 원 내놔 하는 소송을 했거든요. 자, 그러면 이랬을 경우에 어, 각서에 썼으니까 오천만 원을 당연히 줘야 하냐? 근데 사실 여기와 관련해서 약간 복잡한 법률적인 논점이 좀 있어요. 손해배상금이 너무 많다? 이렇게 되면 그거 깎을 수 있다. 뭐 이런 법률 조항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사실 이 경우에는 판단할 수 있는 권한이 판사님한테 있어요. 판사님이 봐가지고 아, 오천만 원이 많다? 그러면 깎아주는 거고, 뭐 그 정도면 적당하다? 그럼 안 깎아줘도 되는 거고, 이제 판사님이 결정권을 쥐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소송을 당한 이 상간녀 측에서는 당연히 이런 주장을 했겠죠. 아니 이게 손해배상금으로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위자료 금액으로. 이혼을 해도 이천만 원, 삼천만 원밖에 안 나오잖아. 그런데 이혼도 안 하고 오천만 원이 말이 돼? 그러니까 깎아야 됩니다. 이제 이런 주장을 했어요. 그런데 저희가 또 조목조목 반박을 했죠. 정신적 고통이 너무 크고 이것 때문에 남편이 집을 나가지고 생활비를 끊어버려서. 근데 그 사건의 경우에 애들이 다 어렸어요. 초등학교도 안 갔고 엄마는 직업이 없었거든요. 그러니까 아이 엄마는 갑자기 생계 수단을 잃어버린 거예요. 사실 이럴 경우에 법률적으로 보면 깎아줄 근거가 아주 없다고는 할 수가 없는데 법원 판결 받아보니까 판사님이 오천만 원 다 줘라. 깎을 필요 없다. 이런 판결이 나왔습니다. 와, 정말 유쾌, 상쾌, 통쾌 얼마나 기분이 좋은지 몰라요. 그러면 왜 안 깎아줬을까? 이제 판결에 그 이유가 써있거든요. 그 이유 한번 제가 알려드릴게요. 각서 작성 후 이 주일 만에 만났다. 써놓고 잉크가 마르기 전에 다시 또 불륜을 저질렀잖아요. 괘씸하다. 그다음에 두 번째, 오천만 원을 정한 게 그게 꼭 위자료 금액만은 아니고 다시 하지 말라고 강제하는 의미가 있잖니. 그래서 네가 그렇게 하겠다고 했는데 어겼으니까 그 강제를 할 필요가 있다. 뭐 그런 얘기도 있고, 그 다음에 원고의 정신적 고통이 심했다. 이런 이유를 들었습니다. 결국 저는 이렇게 읽어요. 한마디로 상간녀의 행위가 매우 괘씸하다. 아직도 괘씸죄가 살아있는 겁니다. 사실 이 사건 저도 하면서 아, 판사님이 깎을 수도 있겠다. 깎으면 어떡하지? 근데 이분은 너무 깎이기 싫다는 거예요. 너무 열받아서 절대 안 깎았으면 좋겠다고 저한테 그렇게 부탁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나름 판례도 뒤져가고 생각을 많이 해서 서면을 썼는데 판사님이 어, 그 상간녀가 많이 괘씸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주 이례적으로 불륜이자를 오천만 원을 인정해 줬습니다. 제가 이 사건 판결받고 나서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인생과 재판은 끝까지 가봐야 하는 거구나. 미리 겁먹고 포기할 필요는 하나도 없겠다. 끝까지 한번 해보는 사람, 그래야 나한테 가능성이 있고 기회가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런 것처럼 저는 불륜 위자료 좀 왕창 법원이 올려줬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요즘 많이 들어요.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하시죠? 다음 시간에 또 봬요. 안녕.